자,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근데 좀 감이가 새롭긴 하네요. 이게 진짜 제가 어떻게 보면은 방송을 제대로 시작한 게 아이온 때인데. 자, 일단 오늘은 오픈한 날이 아니니까 오늘은 선글라스 안 끼겠습니다. 오. 와! 아니, 왜 이렇게 잘생겼어? 우와.
역캐는 더 이쁨.
어, 그래? 이렇게 한번 볼까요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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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게? 아니, 저, 어이구! <laughs> 개 이쁘다.
숨 크기 조절 가능.
아, 진짜? 아, 근데 난 딱 좋은데? 야, 야, 눈 돌아가는 거 봐, 얘. 얘 나만 보이나 봐. 야, 근데 잘 만들었다, 코마를. 아니, 기본도 이쁜데 뭐 여기서 뭘 더해. 나 같은 애들 커마 귀찮아서 랜덤 누르다가 어, 이거 이거 어, 쉣. 어, 쉣! 안 되겠다. 랜덤은 안 될 것 같아.
저게 진짜 마족이지.
맞긴 하지. 진정한 마족은 저거지. 로아 모바일은 오.
엔씨가 이 정도 자유도에 커마를 무료로 제공해준다고. 니들 대체 무슨 꿍꿍이냐? 본겜 시작하면 뭐가 일어나는 거임?
아니, 너무 좋으니까 불안하네? 체형 한번 볼게요. 제가 보고 싶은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궁금하실까봐.
형 성남 쪽에서 썰 돌긴 하더라. 이번에 망하면 진짜 야구단 팔 정도라 그냥 목숨 걸고 만들었대.
아, 그래. 아이고, 이게 뒤, 아이고, 이게 참. 아니, 되게 뭔가 이게 되게 현실적이지? 느낌이? 자, 가슴 크기. 오. 음, 어, 근데 좀 작아도 좋네요. 작아도 뭐 괜찮은데? <laughs> 아니, 근데 나는 일단 이건 좀 아닌 것 같아. 아, 야, 이건 너무 거북해. 이거는 아우, 어우, 이건 좀 그렇다. 살짝 내 생각엔 여기 사이가 달랑 말랑일 때, 달랑 말랑일 때 사이즈가 제일 이뻐. 이렇게 양쪽을 이렇게 모았을 때 딱 닿이는 딱 그 사이즈가 적당해.
실제로 커마 오픈 후에 자기들이 만든 거 올려놓은 거 다운받아서 외변하면 십 퍼센트 떼서 판매자 준다 함.
어, 요게 좋아. 뭐야, 가슴 윗볼륨? 어, 근데 이거는 너무 낮추면 약간 나이 들어 보이고 너무 높이면 인조적이게 보여. 이게. 어, 이거는 어, 했나? 이 생각 들고, 이거는 어, 늙었네? 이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좋다. 아니, 전문가라는데 저 그래도 니케 일 년 했기 때문에. <laughs> 자, 하체 한번 보죠. 하체도 바꿀 수 있나요? 아, 근데 여기 그게 없나요? 혹시 그 T라인 그 탄 자국. 아, 그 되게 중요한데.
어, 이게 탄 자국이 없군요. 어디 여기는 좀 탄 것 같이 돼 있네요. 왜 이렇게 탔을까? 아, 바닷가에서 이러고 있, 이러고 있었나 보다. 이렇게 다리 모으고 이러고 있어가지고 저 엉덩이 보시면은 여기 대인 부분이 안 탔잖아. 어, 어, 요렇게 됐구나. 야, 씨. 아, 근데 잘 만들었다, 이거. 아, 근데 진짜 이렇게 <laughs> 근데 아, 그러니까 캐릭터 캐릭터 한 대 이렇게 쳐보고 싶네. 아, 이게 너무 잘 만들었네. 어, 예. 아, 어떡하지? 역캐를 만들어야 되나? 아, 야, 그 남캐는 하, 씨. <laughs> 아니, 아니 이런 게 가능하다고? 아니, 뭐야 이거? 저는 이걸로 할게요. 저랑 그나마 조금 닮은 느낌? <clears throat> 아니 근데 나랑 비슷하게는 하면 안 돼. 나랑 비슷하게 하면은 안 그래도 현실에서도 이렇게 생겼는데 게임에서도 이렇게 생기면 얼마나 슬프냐.
형 코가 얼굴의 절반 이상이야. 정신 차려.
아, 역해 할까? 아, 예쁘단 말이야. 아, 예뻐. 점도 예뻐. 닿을랑 말랑. 자, 요 정도. 손가락 하나 딱 들어가면 양쪽에 닿을 만한 요 정도. 어떤데? 딱 좋은데?
여자 스트리머들은 얼굴 세부 조정을 하루 종일 하는데 이 형은 가슴만 하루 종일 조정하고 있네. 좋다.
어? 어? 뭐가 딱, 어? 어? 오케이. 음, 오케이, 오케이. 원래 이건데? 음, 오케이. 아니, 그, 그냥, 그, 냅둬도 될 것 같은데? 냅두는 게 가장 이쁘지 않을까? 윗가슴을 좀 만질까? 아니, 아니, 그러니까, 바꿔볼까? 그러니까 만진다는 소리가 이게 바꾼다는 소리예요?
형 오늘 방송 너무 알차고 좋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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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, 잠깐만, 이게 옷 입었을 때, 아, 어, 이 볼륨감 중요한데? 근데 확실히 좀 이게 윗가슴이 너무 나오니까 좀 수술한 티가 난다. 인조적인 티가 좀 나. 그래서 안 되겠다. 좀 내려야 될 것 같아. 너무 인조적이야. 요걸로 하자.
아, 살짝 크다. 됐어. <clears throat> 오케이. 그러면 요 느낌으로 오십팔 사이즈 딱 요 느낌 좋다. 아유, 이쁘다. 그냥. 응? 난 배도 딱 이게 좋아. 괜히 왕자 드러나 있으면은 너무 운동하는 것 같고, 딱 여기 요게 딱이야. 아, 예쁘다. 너무 이쁘다 이거 그냥.
공부를 이렇게 했으면 서울대 갔겠다라는 말 이해 안 됐는데 이제야 이해가 되네.
요렇게 하자. 자, 역캐로 가겠습니다. 뭔 난캐입니까? 아, 마족의 이스라펠 서버 러너 캐릭터 생성합니다. 자, 이거 누르면은 그냥 되돌이킬 수도 없는 거예요. 그냥 그냥 역캐로 가는 거예요 그냥. 응? 어. 오! 오! 나요! 아, 근데 왜 옷을 이렇게 껴입었어? 와! 개이뻐! 아, 맞다. 그거 가져올까? 아프리카 프로필? 편집. <laughs> 어, 이거 좋다. 야, 좋다. 오, 좋다. 이걸 <laughs> 언제 적 거야, 이거. 이거 좋다. 오케이. <laughs> 왔어. 아이온할 준비 완료. 이러고 이제 선글라스 끼고 하면 돼요. 오픈하면.